안녕하세요. 빌드 깎는 게이머 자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기존에 소개해드린 동결 감전 폭발 데드아이 빌드의 중반부 소개 영상 대비 엔드게임을 진행하면서 스킬 및 메커니즘적으로 변경된 부분이 있어 빠르게 플레이 화면과 함께 변경 메커니즘의 정보를 공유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우선 캐릭터의 메커니즘적으로 가장 많이 변경된 부분은 기존 감전과 번개 피해를 혼합해서 활용하던 형태에서 엔드게임 기준으로 갈수록 효율이 더 좋은 동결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세팅을 변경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폴시르켈렌 사파이어 반지를 필수 활용하고 기존 얼음의 전령에서 데미지 위주로 활용하던 동결 및 원소 상태 이상 유발 불가 제약 보조gem을 전부 제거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증가된 동결 빈도로 연쇄 동결 폭발을 일으킬 수 있어 매핑 속도가 상당히 개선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보스 등 단일 타겟 극딜로 서리방벽은 그대로 활용하되 매핑 단계에서는 회오리 사격을 함께 섞어 투사체 샷건 효과를 극대화하였습니다. 보스전에서도 서리방벽과 회오리 사격을 묶어 활용하면 단일 타겟에 대한 데미지 효율이 더욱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존 천둥의 전령 대신 동결 시 시전 메타젬의 저주를 연동하여 냉기저항 감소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혹시라도 얼음 화살 또는 냉기 공격 스킬 관련 빌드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은 기존 공유드린 중반부 영상의 스킬 메커니즘보다는 이번 영상에서 공유드린 메커니즘을 기준으로 스킬gem 및 아이템 등 캐릭터 빌드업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혹여나 빌드업에 착오가 없으시도록 변경사항에 대한 공유를 위해 급하게 영상을 제작하였으며 별도로 유튜브 영상에도 광고를 달지 않았으니 간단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계속 티어를 높여 매핑을 진행하는 중으로 엔드게임 기준에서 상세 세팅을 추가 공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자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